6월 3일 중학교 2학년 매일 수학학습지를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자, 1번 x, y 값이 자연수일 때 주어진 식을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냐라고 했죠. 자, 그러면 하나 이쁜 표를 하나만 그리면 된다 그랬죠. 여기 x값, 여기 y값입니다. 그죠? 될 수 있으면 계수가 큰 놈을 기준으로 풀면 좋으니까 x가 계수가 크네요. 그죠? 자, 그래서 x가 먼저 자연수 1부터 시작하게 1부터 넣어봅시다. X가 1이면 3 더하기 2y는 얼마? 11이 되죠. 그러면 2y는 3을 빼면 8이 되니까 만족하는 y값은 얼마? 4가 되죠. 오, 둘 다 자연수 한 쌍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엔 2를 넣어봅시다. 여기다 2를 넣으면 2, 3은 6 플러스 2y는 11이 되죠. 넘어오면 되니까 2y는 얼마? 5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y는 얼마 나오죠? 2분의 5. 자연수 맞습니까? 안 되네요. 여기는 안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3을 넣어봅시다. 3을 넣으면 3, 3은 9 더하기 2y가 얼마? 11이 되니까 2y는 얼마? 2가 돼서 만족하는 y값 얼마다? 1이다 라고 되죠. 이제 더 이상 나올 자연수는 없네요. 그래서 해가 몇 쌍 있어? 두 쌍 있어요 라고 되니까 1번의 답은 2번이 되겠죠. 연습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2번 주어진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미지수 x값이 b고 y값이 얼마? 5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럴 때 a-4b 마이너스 1의 값은 했어요. 우선 해 자체 미지수가 있으니까 다 주어진 식에다 먼저 대입하면 되죠. 어차피 주어진 식을 만족하는 x, y 값이 얘니까, 그지? 그래서 우리는 x에 뭐 쓴다고? B를, y에 뭐 쓴다고? 마이너스 5를 이렇게 되는 거죠. 대입하면 2 곱하기 xb 플러스 y, y가 마이너스 5죠. 이 값이 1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므로 2b는 2항이 넘어가면 6이 돼서 양변을 2로 나누면 b값은 얼마 나온다? 3이다 라고 돼. 이게 3입니다. 됐죠? 그래서 해가 얼마? 3, 마이너스 5니까 이제 두 번째 얘를 이제 다른 식에 넣어서 나머지 a값 구하면 되겠네요. x에 얼마 쓰면 돼? 이제 3을 쓰면 되죠. 마이너스 2 곱하기 y 자리 얼마 쓰라는 얘기지? 마이너스 5를 쓴 값을 뭐라고 둔다? A다 라고 해서 a는 3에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플러스죠. 얼마? 5, 2, 10이니까 a 값은 얼마? 13이 되는 거죠. 따라서 주어진 식에서 물어보는 값은 먼저 a가 얼마? 13 마이너스 4, b죠. b가 얼마? 3 마이너스 1이죠. 얘는 13 마이너스 4, 3, 12, 12 하나 더 빼면 13이죠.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수 더하면 얼마? 0. 이렇게 답은 3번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한번 주어진 식의 해가 없다랍니다. 자, 자꾸 외우셔야 되죠. 해가 없으려면 미지수의 비는 같고 상수항의 비만 다르면 된다. 그죠? 다시 한번 써볼까요? Ax 플러스 by는 p와 cx 플러스 dy는 q꼴에서 해가 없으려면 됐습니까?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는 했죠? 자, 미지수의 b, x의 b, c분의 a하고 y의 b, d분의 b는 같지만 상수항 q분의 p는 같지 않으면 해가 뭐다? 없다라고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을 다시 정리해야 되겠죠. 어떤 형태로? 이런 형태로 다시 정리해야 되죠. 자, 먼저 위에 거 정리하면 2x-2y 플러스 y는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정리된다? 2x 요거 두 개 동류와 계산하면 마이너스 y는 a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정리하면, 전개하면 6x-12는 3 플러스 얼마? 3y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문자가 어느 쪽으로? 왼쪽으로, 숫자는 오른쪽 이항에 정리하면 6x-3y는 이렇게 되죠. 이해됐습니까? 얘가 넘어오면 얼마? 플러스 12가 되니까 그래서 3 더하면 15가 되는 거죠. 따라서 해가 없으려면 미지수의 비는 같아야 되죠. 6분의 2 x의 비요, y의 비 마이너스 3분의 얼마? 마이너스 1, 3분의 1이죠. 그래서 마지막 상수항 15분의 a가 같으면 안 되죠. 다시 말하면 이 값이 뭡니까? 3분의 얼마? 1이잖아요. 3분의 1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대각으로 곱해서 이렇게 대각으로 곱하면 3 곱하기 a는 대각으로 곱하면 얼마? 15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될 수 없는 a의 값은 3, 5, 15니까 5가 들어오면 안 되겠죠. 답은 3번에 있겠네요. 4번. 현수는 오전 11시에 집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습니까? 8km 떨어진 도서관에 향해 출발했는데 처음에는 시속 6km로 갔다랍니다. 도중에 됐습니까? 누구를 만나? 친구를 만나. 몇 분을 사용했죠? 10분을 사용했습니다. 자, 단위가 킬로미터 per 시간이니까 분을 시간으로 바꾸면 10분은 1시간이 60분이죠. 60분 중에 10분이, 즉 6분의 1 시간을 썼다랍니다.
됐죠? 자, 이야기하고 다시 얼마? 시속 4km로 걸어서 오후 몇 시? 1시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럴 때 시속 4km로 걸은 거리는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전체가 8km인데 이 부분이 x면 나머지 부분, 이 부분은 뭡니까? 변수를 두 개를 쓰고 한 개를 쓰고 상관없죠. 변수 두 개를 써볼까요? y다라고도 볼까요? 아니, 문자를 바꿔서 볼까 우리? 자, 뭐라고 잡자? 여기가 x, 여기가 y라고 봅시다. 그래서 자, y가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문제죠. 자, 첫 번째. 전체 거리는 얼마가 되죠? 8km죠. x 플러스 y는 얼마? 8이 돼야 되죠. 두 번째, 우리가 시간이 주어져 있죠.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니까 11시, 12시, 1시. 몇 시간 걸렸어? 2시간 소요가 됐죠. 됐습니까? 그래서 시간은 어떻게 구합니까? 우리가 이동한 거리를 뭐로 나누면 되지? 속력으로 나누면 뭐가 됩니까? 시간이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입니까? 거리 x를 6이라는 속력으로 더하기. 중간에 수다 10분 떨고 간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수다 떤 시간 6분의 1 시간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 가는데 걸리는 시간 얼마입니까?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토탈 몇 시간? 2시간이 걸렸다라고 하면 되겠죠. 자, 여기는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 얼마? 12를 곱하면 이렇게 되죠. 얼마? 2x 플러스 2 더하기 3y는 얼마? 24가 돼서 어떤 식을 얻을 수 있죠? 2x 플러스 3y는 얼마? 22다 라는 식을 얻을 수 있죠. 따라서 연립으로 풀기 위해서 가감법을 사용하면 우리 주어진 식에다 2배 하면 얼마가 됩니까? 2x 플러스 2y는 8이 16이 되겠죠. 그래서 거꾸로 뺍시다. 거꾸로 빼면 없어지고 거꾸로 빼면 y고 거꾸로 빼면 얼마? 6이다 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얼마? 아, 6km구나 라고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5번 y가 x의 함수인 것은 했어요. 선생님이 함수 설명할 때 함수는 두 가지 규칙 꼭 지켜줘야 된다. 그지? 첫 번째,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원소는 공역이 원소랑 만나야 된다 그랬어요. 그죠? 정의역, 공역 얘기가 참 어렵죠. 그죠? x에서 y로 갈 때 첫 번째, x에 있는 모든 원소는 y랑 뭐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했고, 두 번째 뭐 원이라 그랬어요. 그죠? 자, 만나되 꼭 몇 개씩 만나야 된다? 한 개씩 만나야 됩니다. 두 개 이상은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그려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1번은 자연수 x를 3으로 나눈 나머지입니다. 자연수 이쪽에 하나의 집합을 x, 이쪽을 y라고 둔다면 이쪽의 모임을 x, 이쪽의 모임을 y다 라고 보자, 이런 얘기죠. 됐어요. 자, 먼저 1입니다. 1을 3으로 나눈 나머지 뭐죠? 1이죠. 그 다음에 2입니다. 2를 3으로 나눈 나머지 뭐죠? 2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3을 3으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죠? 0이죠. 4를 3으로 나누면 얼마죠? 1이죠. 5를 3으로 나눈 나머지 뭐죠? 2죠. 6도 마찬가지죠. 6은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이죠. 즉 여기에는 계속 따져도 다 똑같겠지만 여기 있는 모든 원소는, 그죠? 이쪽이랑 만났죠. 근데 만났는데 몇 개씩 만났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씩 만났으니까 함수가 되죠. 1번은 되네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2번은요. 자, 이쪽 모임과 이쪽 모임이 있습니다. 자, 이쪽 모임에 자, 자연수 x보다, 그죠? 이쪽의 모임 5보다 작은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x는 자연수 x보다 5만큼 작은 수 y라고 했습니다. 자, 1이 있다라고 봅시다. 1보다 5만큼 작은 수는 누구죠? 마이너스 4죠. 그 다음에 2가 있다고 봅시다. 2보다 5만큼 작은 수는 누구죠? 마이너스 3이죠. 3이 있다고 봅시다. 3보다 5만큼 작은 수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4가 있다라면 4보다 5만큼 작은 수 마이너스 1, 5가 있다라면 5보다 5만큼 작은 수 0 이렇게 되죠. 6은 얼마? 1 이런 식으로 되죠. 결국 어떤 자연수를 잡던지 간에 관계없이 전부 다 그 값이 하나씩 다 만나게 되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도 함수가 되더라 이런 얘기죠. 됐어요? 자, 3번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여기 X 모임과 Y 모임이 있습니다. 됐죠? 자, 뭐라고 그랬냐면 자연수 X의 약수가 Y래. 1, 1의 약수는 1이죠. 2, 2의 약수는 뭐죠? 1도 있고 2도 있죠. 이거 벌써 안 됩니다. 양다리. 그죠? 하나씩 가야 되는데 두 개 가면 함수가 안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여기 X 모둠과 Y 모둠이 있다라고 봅시다. 됐어요? 유리수 X보다 작은 정수 Y라 그랬습니다. 됐어요? 유리수 X보다 작은 정수 Y라 그랬어. 뭐 예를 들면 됐니? 유리수 1이 있다 봅시다. 1보다 작은 정수래. 뭐도 있어? 0도 있고 마이너스 1도 있고 마이너스 2도 있고. 너무 많아. 그지? 하나가 여러 개를 가면 함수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돼 있어. 자, 그 다음에 사람의 키가 X인 사람의 몸무게 Y. 예, 사람의 키하고 몸무게는 함수 관계를 만들 수가 없죠. 그죠? 예를 들어서 키가 160인 사람이 몸무게가 한 개로 다 정해져? 아니죠. 천차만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건 함수가 될 수가 없으니까 답은 1번과 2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6번 함수값입니다. 요 x자리인 요 자리다가 얼마를 넣지? 7을 넣으면 그 값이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4가 나온답니다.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a 곱하기 x자리에 7 쓰래. 더하기 3이 얼마 나온대? 마이너스 4다라고 되는 거죠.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7a는 마이너스 7이 되니까 만족하는 a가 얼마다? 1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죠. 7번 3의 함수값을 구하재. 그러면 결국 요 자리인 이 자리다 3 넣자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3의 함수값 f3은 3 곱하기 3 빼기 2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9 빼기 2 얼마? 7이라고 구할 수 있는 거죠. 8번 1차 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은 점들을 지난답니다. 지나는 점은 식에다가 대입해서 푸는 거죠. 그죠? 첫 번째 이 점의 좌표는 x좌표 먼저 읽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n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이 점의 좌표는 x좌표 먼저니까 2, 뭡니까? M이 되는 거죠. 자, 이 점들이 직선 위의 점이래. 직선이 지나는 점을 가르쳐줘. 무작정 어떻게 한다? 주어진 식에 대입해서 푼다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x에다가 1 넣고 y에다가 n을 넣어서 계산해봐라 이런 얘기지. 자, 대입하면 yn은 3분의 2 곱하기 x자리 얼마? 마이너스 1 플러스 얼마? 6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6분의 1이 되니까, 자, 분모를 6으로 통분하면 되죠. 그럼 여기다 몇 배? 2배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6분의 4 더하기 얼마? 6분의 1이 되니까 얼마? 마이너스 6분의 3, 즉 마이너스 얼마? 2분의 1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얘도 똑같죠. x에다 2 넣고 y에다 n을 대입하면 되죠. 자, 그대로 대입해보면 y자리 뭐 쓴다고? m은 3분의 2 곱하기 x자리 얼마? 2를 쓰니까 2 더하기 얼마? 6분의 1이죠. 즉 3분의 4 더하기 얼마? 6분의 1이죠. 분모를 6으로 맞추려면 여기도 몇 배? 2배 해야 되니까 얘는 6분의 8 더하기 6분의 1, 즉 얼마? 6분의 9가 돼서 얼마? 3, 2, 6, 3, 3은 9, 2분의 3이다 라고 되는 거죠. 따라서 그런 m과 n을 더하면 했으니까 m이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n이 2분의 3이니까 2분의 얼마? 2가 돼서 답은 1이다 라고 되는 거죠. 답은 2번에 있죠. 이와 같이 지나는 점을 가르쳐주면 그 점은 식에다 뭐한다? 대입해서 풀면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9번. 주어진 식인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일 때 A값이 될 수 없는 것은 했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어떻게 쓴다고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꼴이 돼야 되는데 반드시 a도 0이 아니고 뭐다? b도 0이 아니어야지만 미지수가 두 개인 뭐가 된다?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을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꼴로 한번 정리해 봅시다. 그럼 얘는 다 전부 다 어떻게 왼쪽으로 이항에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x에 얘 이항에 넘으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5y에 그 다음에 얘 이항에 넘으면 플러스 2y 그 다음 마이너스 1에 얘 이항에 넘으면 마이너스 3은 0이 되는 거죠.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하면 되죠. 1에서 2 빼면 마이너스 1x가 되고 0이 아닌 거 맞아요? 예, 됐습니다. 그럼 x는 남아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y니까 동류항은 앞에 있는 숫자끼리 먼저 더하죠. a-5 더하기 2, 즉 a-3y가 되죠. 됐습니까? 자, 미지수가 x, y 두 개가 남으려면 얘가 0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a-3이 0만 아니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a는 절대적으로 3이 될 수는 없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는 0이죠. 그래서 3이 될 수가 없으니까 될 수 없는 a는 누구? 3이니까 3번의 답이 있겠죠. 자, 10번. 자, 우리 수행평가 다음 주 월요일 날 봅니다. 그죠? 가감법, 대입법 시험 본다 그랬어요. 그죠? 자, 여기 가감법 한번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없애고자 하는 문자를 선택하죠. 그죠? 여기 굉장히 y를 없앤 게 더 쉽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y를 소거해 봅시다. 얘를 기역, 그 다음 얘를 니은이다 라고 보자 이거죠. 그러면 자, y를 소거하겠다 선택을 하면 y 앞에 있는 계수의 절대값이 같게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2하고 3의 최소공배수 얼마? 6으로 맞추면 되니까 우리는 당연히 기역에다 몇 배 하면 됩니까? 6이 되려면 2배. 니은에는 몇 번 하면 되죠? 6이 되려면 3배 하면 되죠. 그리고 없애고자 하는 문자 앞에 부호가 어떻습니까? 다르면 서로 뭐한다? 더한다 라고 했어. 그래서 주어진 식을 계산하는데 필요한 식은 기역에 몇 배? 2배하고 니은에 몇 배? 3배에서 뭐 하면 됩니까? 더하면 되겠죠. 자, 먼저 기역에다 2배 하면 얼마? 10x 마이너스 6y는 24가 되죠. 그 다음에 니은에 3배 하면 3, 3은 9x 플러스 2, 3은 6y 마이너스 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8에 24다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다 그랬죠? 그대로 더하면 된다라고 했어. 더하면 19x는 얘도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니까 뭐야? 0이 되죠. 그럼 x값이 얼마지? 0이 되네요. 나온 x값을 여기다 넣읍시다. 그러면 3 곱하기 0 플러스 2 곱하기 y가 마이너스 8이어야 되죠. 자, 어차피 0을 곱하기 0 필요가 없죠. 그럼 얘만 계산하면 되죠. Y는 얼마? 마이너스 4다라고 되는 거죠. 따라서 얘를 만족하는 x값을 a라고 두고 y값을 b라고 뒀으니까 그런 a와 b를 더하면 얼마냐라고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1번에 있죠. 먼저 풀어보고 반드시 알았지? 그 다음에 방송을 들으면서 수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